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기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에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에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삶의 모든 병마가 떠나가며 또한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 또한 자녀의 문제, 우리 가정의 모든 문제가 또한 어둠의 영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떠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먼저 우리가 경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골로새 교회에 이단들이 어, 많은 이단들이 들어와서 어, 그 사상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그거보다도 우리가 지금 이것이 잘못되었다 그러면서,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이단들의 사상이 잘못되었으며 그것이 왜 잘못되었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첫째, 율법주의를 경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이 율법주의자들은 먹는 것과 이 마시는 것에 대해서 어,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율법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모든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족발이, 쪽발이, 쪽발이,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먹지 말라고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어, 우리가 그 먹을 수 있는 어, 동물들이 뭐냐, 그것을 잡아먹을 수 있는 것이 그러니까 굽이 갈라져 있고 되새김질을 하는 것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먹지 못하는 음식으로는 어, 그 동물로는 낙타, 사반, 토끼, 돼지 이렇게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낙타는 굽이 갈라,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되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고, 사반은 너구리입니다. 우리는 너구리 맨날 먹는 것 같아요. 라면 너구리 있죠? 너구리를 우리는 거의 자주 우리 청년들은 먹는 것 같은데, 어, 짜파구리도 먹고. 근데 여기서는 사반이라고 해서 그 너구리를 먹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굽이 갈라지지 않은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끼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끼도 굽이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되새김질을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돼지를 먹지 말라고 합니다. 돼지는 굽이 갈라져 있지만은 되새김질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먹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수중에 사는 어종에서도 지느러미가 없는 것이나 비늘이 없는 것은 먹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어떤 죽음이나 그리고 이 시체에 닿았던 물들은 마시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부정하다는 것이죠. 이것을 따르는 자들이 바로 율법주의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이 신약시대에 와서 그런 것이 어, 베드로도 또한 어, 그런 체험이 있었고 사도 바울도 어, 그것을 다 먹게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말, 이 마가복음에 보면은 어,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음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얽매이지 마라. 그런 거에 대해서 얽매이지 말고 우리가 먹는 것이 지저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뒤로 나가는 것이 지저분한 것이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깨끗하지 못하다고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음식으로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어, 이렇게 시루떡을 한 이렇게 한 덩어리를 이제 얻어서 가니까 집에 이렇게 가는데 저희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 시루떡 어디서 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동네 어, 친구들하고 이렇게 서낭당 그 옆을 지나가는데 거기 굿을 하길래 굿을 하는데 무당 아줌마가 이걸 하나씩 나눠줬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는 에이그 이놈 자식아 그게 왜 그런 데 가서 그런 걸 먹냐. 그런데 갑자기 우리 아버님이 이제 심방 갔다가 오시면서 뭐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얘가 그래서 저기 서낭당 옆에 지나가는데 이렇게 쭉 설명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놈 자식이 그런 데 가서 그런 거라고 얻어먹고 다닌다고 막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물론 이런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나 그것은 왜 그러냐면 제사 드리는 음식은 신에게, 다른 그런 귀신들에게 드리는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런 깊은 차원에서 이야기하면은 사도 바울도 그 음식에 대해서 연약한 자들 앞에서 그것이 우리가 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금하고 또한 내가 조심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말씀에 비춰볼 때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는 부정하고 나쁘고 그것이 어떻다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먹음으로 해서 우리가 조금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나 내 주변의 사람들 이것으로 인해서 실족할까 봐. 그래서 저는 늘 우리 성도님들이 상담해 올 때, 아, 목사님 저 아, 술을 못 끊어서 아주 그냥 이제 믿음 생활하기가 영 힘들어요. 제가 죄책감이 들어요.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기도하세요. 저는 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람도 그랬습니다. 제가 막 그래요. 예? 기도하면 끊어지더라고요. 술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으로 취하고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술 취하고 방탕하다면은 그것이 잘못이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끊어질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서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늘 권면하듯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에 관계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우리의 능력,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그런 것과 뭐가 다르겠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나쁘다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음식으로 우리가 더럽혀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예전에는 우리 주일에 뭐 가게 가는 것도 막 못 가게 했어요. 우리 선생님들은. 예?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어디 가서 뭐 좀 사주세요 그러면은 이놈의 자식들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돈이 없어서 못 사주신 건데 저는 그분들이 어 진짜 거룩하신 분들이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물론 그런 때로 그런 분도 있지만은, 근데 우리가 주일에 가게 가는 것조차도 못 하겠어요. 예? 이것이 우리가 좀 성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냐면은, 예? 또한 이르시되 안식일을 사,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이라고 부르지 않지 않습니까? 예? 안식일교만 안식일이라고 그러지 우리가 안식일이라고 그러나요? 우리는 주일이라고 그래요. 예? 안식일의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면 안식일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한 우리가 부족했던 쉼을 또 우리가 쉼으로 우리의 육체의 에너지를 얻고, 또한 우리의 영적으로 또한 충만함을 얻어서 우리가 또 한 주간을 승리하고 이겨나가고 한 주간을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고, 물론 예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러나 주일에 나와 예배하는 것은 육체적으로 내가 피곤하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안식을 얻고 영적으로 우리가 충만함을 얻는 그곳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함을 얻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또한 일주일을 우리가 사탄 마귀들하고 싸우며 나가는 거예요. 어둠의 권세자들을, 또한 공주 권세 잡은 자들을 우리가 싸워서 이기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하고 또한 한 주간 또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 또한 경계해야 되는 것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천사 숭배주의를 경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왜 이런 생각을 가졌냐면은 우리가 천사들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꿈으로 현몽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때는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가 이끌고, 또한 성경에도 그런 여러 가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천사가 이야기하고, 또한 천사가 아브라함에게도 이야기하고, 이런 모습 속에서 야, 그렇구나. 사람과 하나님과 사이에 천사가 있고 또 천사의 존재가 우리, 우리에게 그렇게 알려주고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섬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천사를 숭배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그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천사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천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꾼. 그렇기 때문에 그 천사를 숭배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숭배해야지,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을 숭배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나와서 누구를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김바울 목사를 예배하러 나왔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높이고 찬양하고 그러기 위해서 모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천사의 천사도 하물며 우리에게 천사를 부릴 권세도 주셨다고 했어요. 또한 사도 요한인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본 것에 이 일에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그 깨달음을 얻었을 때, 아, 이 천사가 나에게 이렇게 깨닫게 했구나 해서 천사를 경배하려고 할 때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나를 경배하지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나도 너희와 별 다를 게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들이 왜 그러냐면 내가 천사를 경험했다. 내가 천사에게 내가 이런 어, 천사에게 이런 계시를 받았다. 내가 천사에게 이런 깨달음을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천사를 숭배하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경험, 우리의 체험, 우리의 간증 필요해요. 그러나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의 잣대를 들이대고 이것이 나에게 유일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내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럴 때 우리가 자칫하면은 천사의 숭배 사상에 빠지게 되고 천사를 오히려 우리가 경배하는 그런 생각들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바른 신앙인으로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올바르게 신앙이 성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자칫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 우리의 그런 어떠한 종교 생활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거죠. 내가 이 정도 봉사하는데 나는 구원받고 저 봉사 안 하는 김 집사는 저래서 어떻게 구원을 받아? 이렇게 우리가 잣대를 들이댄다면은 우리가 천사 숭배자들과 뭐가 다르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보다도 천사를 먼저 숭배한다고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과 우리가 뭐가 다른 생각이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늘 그 신앙의 권면에 그 신앙의 선배들이나 신앙의 지도자들에게 그런 권면을 듣고 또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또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가 그런 사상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금욕주의를 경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데 지혜 있는 모임이나 모양이나 오직 육체, 육체를 따르는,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 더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가 간혹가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가 이십일 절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금욕주의자들의 삼 대 원칙이 나오는 겁니다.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이 이야기 속에서 이 금욕주의자들은 어 뭐냐면은 이 우리가 이 음식이나 이 술 이런 것에 대해서 그것을 우리가 어 피해야 될 것. 그래서 그 음식을 피해야 되고 또한 그것을 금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이렇게 합니다. 예? 이들이 해석하는 것은 뭐냐면 붙잡지도 말고 이 이야기에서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저도 때로는 음식에 뭐 집착할 때가 좀 있지만은, 그러나 어, 간혹 가다 보면 이 음식을 우리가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이게 절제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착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절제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어떤 욕심에 휩싸이지 말아야 되는 말씀과 오늘 이 금욕주의자들이 집착하지 말라는 이, 이것에 붙잡지 말라는 이 단어에는 이들이 어 해석을 그 단어에는 그런 이 집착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지만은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내 육체를 강하게 절제하고 이게 제어를 해서 내가 거기에서 올바른 신앙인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금욕주의자들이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붙잡지 말고 맛보지 말고 만지지도 말라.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금욕주의의 생각은 생각은 무엇, 자칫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절제하면 좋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들의 생각은 뭐냐면 육체를 괴롭게 하고 육체 가운데 그거 하면서 중세시대의 고통의 계단을 무릎을 꿇고 거기에 어, 유리 조각 같은 그런 어, 삐죽삐죽한 것들을 깔아놓고는 우리가 무릎을 올라가면서 그 깊은 의미에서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의미가 있지만은 이것이 변세, 변질되고 이것에 우리가 집착하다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고난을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구원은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능력, 우리가 이 정도는 해야지만이 구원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자격이 있지 않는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에 빠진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금욕주의자들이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미 이들은 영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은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우리가 고통당하고 나는 결혼도 안 하고 내가 그냥 철저하게 성결하게 내가 지켜왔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가 거룩에 이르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정말 흠없고 죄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누구한테 이야기하겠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은혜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지 절대 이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없다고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생각 속에 잘못 갇히다 보면은 우리가 그런 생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정도 결, 절제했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나는 거룩하다고 생각하실 거야. 나는 내가 이 정도로 내가 수고했는데, 내가 이 정도로 충성했는데.
그거는 기본이에요, 기본. 예? 기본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을 우리가 어느 때는 나의 공로로, 나의, 나의 그런 어떠한 상급으로, 어? 나의 면류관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그렇게 임할 때 우리의 신앙이 자칫하면은 이런 율법주의나 천사 숭배주의나 이런 금욕주의처럼 잘못된 사상으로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늘 명심하시고, 우리는 오직 예수. 제가 오직 하면은 뭐로 해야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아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오직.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그리고 예수님만 붙들고 나아가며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